사람들은 많은 편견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것이 옳다, 내가 믿는 것이 옳다 생각하는 편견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지역의 편견, 정치적인 성향의 편견, 외모에 대한 편견, 혈연과 사회 지위를 어떻게 가지고 있느냐에 대한 편견, 인종적인 편견, 여러 가지 편견 속에서 살아가면서 내가 생각하고 있고 내가 느끼는 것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고 평가하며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시기, 질투, 열등감, 우월의식을 가지면서 험담하고 미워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면 유대인들이 편견을 가지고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항상 우월의식 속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선민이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지만 이방인들은 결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이방인들은 더러운 사람들이다 라는 생각으로 그들은 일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런 편견 속에 살아가다 보니까 예수님에 대해서도 예수님이 안식일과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부정한 손, 손을 씻지 않고 안식일 날 음식을 먹는 제자들을 보면서 아, 저 제자를 보니까 예수님이 안식일과 율법을 폐하러 온 사람인지 결코 우리에게 이득이 되지 않겠다 생각하고 그들은 한없이 미움을 예수님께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상황 가운데서 파격적인 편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파격적인 행보를 걸어간 것입니다. 바로 잠시 휴식을 하기 위해서 선택한 곳이 유대 땅이 아니라 이방 땅 두로였기 때문입니다. 두로는 갈릴리에서 50km 떨어진 해변 지역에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적대감을 가진 도시고 유대인들은 함께 인접해 있지만 그들은 개다라고 말할 만큼 그들은 굉장히 이방 땅을 무시하고 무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 두로 땅을 선택한 것은 사람들에게는 벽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환경의 벽, 사람의 벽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 부분이 깨트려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로 지방에 가서 한 집으로 들어가서 아무도 모르게 쉬려 했으나 숨길 수 없더라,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빛 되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아무리 숨고 아무리 가려도 그 빛은 나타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한 여인이 등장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생각하기를 이방인들은 구원 얻을 수 없다, 우리 유대인들에게만 구원이 있다 라고 생각했던 것과 달리 예수님께 칭찬받은 사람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칭찬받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느 누구도 예수님의 칭찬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그렇게 무시하고 그렇게 판단하고 그렇게 편견으로 잘못됐다고 지적했던 이방인들이, 그 중에 특별히 오늘 본문의 한 여인이 예수님께 칭찬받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우상이 가득한 이방 환경에 살았습니다. 귀신 들린 딸을 가짐으로 인해서 늘 죄책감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아, 나 때문에 딸이 귀신이 들렸구나 생각하는 자책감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고치려고 수단 방법 가지고 다 동원해 봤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여인에게 정말 아름다운 기회가 온 것인데 바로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누군가에 의해서 전달받았기 때문에 듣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여인이 어떻게 예수님에 대해서 알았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네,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속에 예수라면 고칠 수 있다는 뜨거운 열정의 믿음을 소유하게 되자 그의 발 앞에 엎드리게 되었습니다. 어린 딸에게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 달라는 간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간구하더라. 이 말은 원어에는 미완료형인데 이것은 한 번 간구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간구했다는 거예요. 내 딸을 고쳐주십시오. 내 딸을 고쳐주십시오. 내 딸을 고쳐달라고 계속하여 간구했다라는 의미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떻게 매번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야기했는가 봤더니 마태복음 15장 23절에 동일한 사건을 다루면서 예수님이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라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서 내 딸을 고쳐달라고 했지만 예수님이 한 말씀도 하지 않으셨다, 침묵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여인은 얼마나 뜨거운 마음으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 고쳐달라고 했지만 예수님이 침묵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의 귀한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반드시 넘어야 되는 것은 믿음에 대한 시련입니다. 이 믿음에 대한 시련을 반드시 넘어야 귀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데, 오늘 이 여인이 하나님 주님께 나와서 내 딸을 고쳐달라고, 내 딸을 고쳐달라고 했지만 주님은 침묵하신 것입니다. 때로는 주님의 침묵이 우리를 당황스럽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면, 내가 하나님께 구하면 주님이 오냐 탁 나오셔가지고 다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되는데 주님이 침묵할 때 때로는 우리가 얼마나 당황스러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멈추고 신앙의 자리를 떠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은 자판기가 아닙니다. 내가 달라고 해서 바로 주어지는 자판기, 500원 넣으면 커피가 나오고 700원 넣으면 포카리스웨트 나오는 자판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 여인이 주님께 나와서 내 딸을 고쳐달라고, 내 딸을 고쳐달라고 계속해서 간구하고 간구했지만 주님은 침묵하셨습니다. 바로 그것은 주님의 침묵에는 특별한 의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의도를 파악하고 포기하지 않고 구하고 간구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생각하기를 주님은 사랑의 주님이시다. 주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 이 사랑의 주님은 우리들에게 너무너무 좋은 말, 아름다운 말을 하시고 나를 이끌어 주신다라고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에게는 거절하고 외면하는 말을 하기를 이방인은 안 된다라는 말이었습니다. 27절 말씀 한번 볼까요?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자녀들이 먼저 배불리 먹어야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진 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이방인들을 향해서 유대인들은 개 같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무시하고 경멸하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예수님 똑같이 그 말을 인용해서 자녀들이 먹을, 유대인들이 먹을 음식을 어찌 이방인들에게 줄 수 있겠느냐라는 말을 툭 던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비웃는 것에 대해서는 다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말을 하셨습니다. 이쯤 되면 어떻게 돼요? 에이, 나는 교회 떠나, 나는 예수 안 믿어 하면서 많은 사람의 믿음의 대를 떠날 것입니다. 그럼 오늘 보십시오. 이 말씀을 왜 주님이 하셨을까? 바로 그것은 우리의 반응을 보시기 위함입니다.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는가? 자존심이 상함에 있어서도 우리의 신앙생활할 때 여러분, 우리의 자존심이 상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열심을 다했지만 자존심이 상하는 말을 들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상하는 말을 듣고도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하는지를 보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내 믿음을 보시고 믿음을 끌어올리려고 하시는 주님의 계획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자존심을 상하는 일을 만남에 있어서도 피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더 깊이 주님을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신앙이요, 자라나기가 그렇게 힘든 거예요. 예수를 믿고 예수 앞에 엎드려 간구하는 신앙만 해도 엄청 큰 신앙인데, 이 신앙이 견고한 신앙까지 올 때까지 주님은 시험을 보냅니다. 때로는 침묵으로, 때로는 자존심이 상하는 말로 인해서 내 신앙이 견고해지도록 기다리고 기다리는 주님의 계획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보십시오. 이 여인이 예수님이 믿음으로 믿음을 시험하고 있는 가운데서 그는 끝까지 주님을 붙잡기를 결심하면서 28절 말씀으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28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하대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멘.
아멘. 자, 보십시오. 주여 그랬어요. 이 두로 땅은 이방 지역이기 때문에 바알신을 섬기고 아세라신을 섬깁니다. 그들의 인생을 지켜주시는 힘은 바알신이고 아세라신이다 라고 생각하고 믿고 살아가는 그가 주님께 나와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뭘 고백합니까? 주여, 주여. 주여란 말은 구약의 메시아 신앙을 말합니다. 구원자 되십니다. 당신은 주권자 되십니다. 당신은 이 삶 가운데 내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라는 고백이 오늘 주여라는 말에 담겨 있습니다. 마가복음에는 주여라고 고백하는 이가 이 여인밖에 없어요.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고 자기들이 선민이라고 생각하며 이방인들을 무시했지만 정작 주님을 정확하게 고백한 이는 이 여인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할 수가 있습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그렇습니다. 저는 이방인으로 우상을 섬기고 더럽게 생활하고 올바른 길을 걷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라고 자신을 인정하는 회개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시련이 생기고 나니까 그의 마음 가운데 더 견고한 믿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옳지 않은 길을 걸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오늘 연이어서 고백하기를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랬어요. 상 아래 있는 개들도 아이들이 먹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그 부스러기라도 내게 주시면, 그것만 있으면 내 딸이 나을 수 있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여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말씀으로 받기 시작합니다. 보세요. 오늘 주님이 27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녀로 먼저. 네, 이 먼저라는 말을 강조한 이유는 그 다음은 이방인이요 너 자신이라는 사실을 주님이 암시해 주신 말씀을 이 여인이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주님이 주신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지 못해요. 오늘 이 여인이 자신의 삶의 힘을 쫙 뺐습니다. 어깨에 힘을 뺐어요. 권세의 힘을 뺐어요. 능력의 힘을 뺐어요. 모든 몸에 있는 힘을 쫙 빼고 나니까 주님이 주신 말씀이 자신을 향한 말씀으로 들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옆 사람에게 인사 한번 하실까요? 우리 몸에 힘을 빼야 합니다.
우리 몸에 힘을 빼야 합니다.
네, 내 몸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 나를 향한 말씀으로 안 들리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아, 누가 결국 어떤 권사가 목사님한테 일렀구만 이러면서, 누구 말을 듣고 저렇게 했지 이러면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아야 되는데 내 몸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잘못된 생각으로 잘못된 판단으로 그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여인을 보세요. 먼저 자녀들에게 먼저 주고 그 다음은 이방인이다. 바로 너 자신이라고 주시는 주님의 깊은 메시지를 이 여인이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야. 아, 그렇구나. 먼저 유대인이라면 그 다음은 이방인이고 바로 나 자신에게도 주님이 놀라운 능력을 줄 수 있겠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몸에 힘을 빼는 게 중요해요. 내 자신의 생각을 마음대로 이야기하는 것은 몸에 힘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뜻을 말하는 것은 몸에 힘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몸에 힘이 들어가면 다칩니다. 같이 해볼까요? 몸에 힘이 들어가면 다칩니다.
다칩니다.
스케이트를 타보세요. 몸에 힘이 들어가면 넘어져도 다 부러져요. 모든 운동에도 힘이 들어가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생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내가 누군데 힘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는 이 교회에 누군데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힘이 들어가면 내 신앙이 안 자라요. 내 신앙이 성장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에덴교회에 봉사한 게 얼만데, 하나님 내가 신앙 게 얼만데, 이 교회에 내가 얼마나 중요한 인물인데, 여러분 힘이 안 들어가면, 힘이 빠져 있어야 신앙이 들어가는데, 힘이 들어가 있으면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여인은 완전히 힘을 뺐습니다. 자존심이 상해도 힘을 뺐습니다. 마음에 주님의 침묵 때문에 시험이 와도 힘을 뺐습니다. 힘을 빼고 주님이 내 인생에 원하시는 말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집중하면서, 아, 다음은 나를 치료하시고 내 딸을 치료하신다는 주님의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면서 주님의 능력이라면 부스러기 은혜가 있어도 나을 수 있겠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을 빼면 절박한 믿음이 생깁니다. 같이 해볼까요? 힘을 빼면 절박한 믿음이 생깁니다.
절박한 믿음이 생깁니다.
네, 힘이 빠지지 않으면요, 믿음이 절박해지지 않습니다. 절박해지지 않아요. 그러나 힘을 빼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면서 부스러기 같은 은혜만 있어도 나을 수 있겠다, 이것만 있어도 나을 수 있겠다 하며 주님이 박해하고 모욕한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의 처분에 순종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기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오늘 이 여인은 많은 유대인들은 생각하기를 무시하고 이방인을 무시하고 특별히 이방인 여자들을 더 무시했던 유대인들, 그리고 자신은 능력 있고 자신은 힘이 있고 우리는 선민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생각하는 믿음으로 있었지만, 오늘 이 여인의 믿음은 예수님의 마음을 시원케 주었어요. 순종하는 믿음, 어떤 것이든 어떤 처분이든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그 믿음 속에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여인의 고백을 들으면서 예수님께서는 동일한 본문 마태복음 15장 28절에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라고 칭찬하셨어요. 오늘 주님이 이 자리에 계신다면 나를 보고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자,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할까요? 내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우리는 우리 주님 앞에서 내 믿음이 크다라는 칭찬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믿음이 크도다. 주님은 이 여인이 이런 고백을 할 때까지 기다리고 계셨던 겁니다. 그 믿음이 끌어올라서 성장할 때까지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주님은 고의로 우리에게 침묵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고의적으로 우리에게 자존심을 상하게 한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자존심 상하고 아픔이 있고 시련이 있는 그런 모든 일들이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성장되기 위하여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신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여인이 딱 주님 앞에 부스러기 신앙이라도 좋으니, 부스러기 은혜라도 좋으니 내게 주시면 우리 딸이 응답받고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해요? 주님, 내게만 응답 주십시오. 다른 자녀 다 떨어져도 우리 딸만, 우리 아들만 합격하게 해주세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근데 오늘 이 여인이 부스러기 같은 은혜만 있어도 되겠습니다. 그것만 내게 주십시오. 나는 간절하고도 절박한 고백을 하게 되었을 때 주님은 내 믿음이 진짜 크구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29절에는 이렇게 칭찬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아멘.
아멘.
이 말을 하였으니, 이 말은 너의 믿음의 말 때문에 고침받게 되었다라는 말을 의미합니다. 오늘 이 딸이 고침바 된 것은 그 어머니의 믿음의 기도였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주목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을 강조한 거예요. 우리 주님이 믿음을 강조했어요. 내 믿음의 기도 때문에 자녀가 응답을 받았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잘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내 믿음 때문에 응답이 되었다 라는 고백, 이 고백을 가지면서 우리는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아, 나는 참 믿음이 좋은데 저 자식들이 믿음이 안 좋아서. 오늘 이 여인의 믿음의 고백으로 인해서 자녀가 응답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의 고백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내 몸에 힘을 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내 몸에 힘이 빠져야 되는데 내 몸에 힘을 빼지 못하는 우리의 심령을 향해서 우리 주님은 이 여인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봐라, 부스러기 은혜라도 있으면 충분하다라고 고백하는 이 여인을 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가라. 칭찬한 후에는 주님이 반드시 돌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신앙생활 열심히 합니다. 봉사하고 헌신하고 주일날 되면 우리 장로님으로 위시하여 모든 성도들이 너무너무 바빠요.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안내하고 주차하고 너무 바빠요. 식당 봉사하고 설거지하고 앉아가 좀 졸다가 일어나가 또 예배하고 헌신하고 얼마나 바쁜지 몰라요. 굉장히 바쁘잖아요. 바쁜 시간에 은혜를 받았으면 돌아가라, 돌아가라고 말해요. 너 믿음 대단하다 해놓고 내 안에 머물라고 말씀하지 않고 돌아가라. 어디로? 삶의 현장으로, 문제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은요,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나면 삶의 현장에서 가서 신앙의 능력을 발휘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발휘하려고 하지 말아요. 교회에서. 나는 교회가 좋아. 교회 와가지고 설거지는 왜 이렇게 하냐? 판은 왜 이렇게 다듬냐? 이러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은혜를 받았으면 내 삶의 현장에서 받은 바 은혜를 가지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이 여인에게 칭찬해놓고 돌아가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돌아갔는데 딸이 안 나왔으면 어떡해?
다시 와야 되나요? 근데 이 여인에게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순종해라. 순종해라. 너는 믿음이 참 대단하구나. 그런데 대단한 믿음을 어떻게 인정받을 수 있는가? 순종함으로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게 될 때 그 믿음이 응답받는 믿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할 때 30절 읽어볼까요? 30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귀신이 나가는 놀라운 응답을 가졌습니다. 주님께 나왔기 때문에 응답된 것이 아니라 멀리 있을지라도 이 여인의 믿음으로 귀신이 떠나는 놀라운 역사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부스러기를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부스러기는 먹다 남은 것이기 때문에 보잘것없는 쓰레기 같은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내 인생에 조금이라도 주시는 이 은혜는 부스러기라 할지라도 최고의 것이고 최고 아름다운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부스러기 같은 것을 주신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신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이 베풀어 주신 기적을 보면서 내가 세운 공로라 라고 착각하며 나를 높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여인이 주님이 응답해 주시고 딸이 고침받았으면서 자신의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것은 내 믿음의 공로 때문에 자녀가 나왔다고 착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든 것을 복음 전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연결시키는 일로 자신의 삶을 바꾸어 갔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놀랍고 놀라운 은혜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마음에 기억하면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하나님이 내게 은혜로 주신 것 아닙니까? 내가 은혜로 물질을 얻고 은혜로 지위를 얻고 은혜로 내 많은 재산을 가졌다면 우리도 부스러기 같은 은혜를 나눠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받은 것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으로 함께 나누고 그것이 가장 좋은 예수 그리스도로 함께 나눈 바 된다면 하나님의 기쁨의 은혜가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편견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돼.
저 사람은 저것 때문에 안 돼. 늘 편견 속에 서로를 구분짓고 당을 짓고 담을 쌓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편견을 없이 해야 한다. 담을 쌓는 일을 무너뜨려야 한다. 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귀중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여인의 믿음이 돋보이게 되고 그 믿음이 귀한 믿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에게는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이런 믿음의 시련 때문에 아파할 수도 있겠습니다. 때로는 내가 기도했지만 주님이 침묵하실 때 내 마음이 얼마나 답답할까요? 내가 믿음 생활하면서 자존심이 상할 때 얼마나 내 마음이 아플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믿음의 시련이 있을 때, 아, 내 믿음이 성장하나 보다 생각하시고 더 주님 앞에 힘을 빼셔야 됩니다. 힘. 내 몸에 힘이 들어가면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내 몸에 힘이 들어가고 내 주장이 강해지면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은 부스러기 같은 은혜만 있어도 응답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부스러기 같은 은혜만 내게 떨어져도 나는 놀라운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